구미시는 사단법인 한국나눔연맹과 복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구미 국가 오산단인 하이테크밸리 산업용지 분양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취업보다 더 어려운 것이 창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창업에 성공한 기업 더블유비 스튜디오를 소개합니다. 구미시는 올해 친환경차 보급 확대를 통한 탄소 중립 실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아이티 수도 예스구미 시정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구미시는 사단법인 한국나눔연맹과 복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삼 일 국제통상협력실에서 장세홍 시장과 안천웅 한국나눔연맹 사무총장은 구미시민 복지 증진을 위한 민관협력체계 구축을 위해 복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식을 통해 지역 주민의 복지 증진을 위한 상호 협력체계를 유지하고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소외계층에 대한 지원을 위해 함께 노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한편 한국나눔연맹은 전국 스물여섯 개 지역의 천사 무료 급식소를 정부의 지원 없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구미 국가 오산단인 하이테크밸리 산업용지 분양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구미시는 한국수자원공사와 함께 지난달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하이테크밸리 산업용지 마흔한 개 필지를 수의계약으로 분양한 결과 아홉 개 회사에서 열세 필지 계약을 완료했습니다. 분양 활성화를 위해 지난해 십이월 입주 업종이 네 개에서 일곱 개로 확대되고 분양가도 십사 점 오 퍼센트 인하하는 등 지속적인 노력으로 산업용지 육십팔 퍼센트 분양을 달성했습니다. 또한 지역 상생형 일자리 기업인 엘지비씨엠까지 들어서면서 구미 경기 활성화에 대한 기대가 커졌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청년 창업을 꿈꾸다 순서입니다. 요즘 창업을 시도하는 청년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취업보다 더 어려운 것이 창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창업에 성공한 기업 네 번째로 더블유비 스튜디오를 이시연 리포터가 소개합니다.
덕질, 즉 관심사와 직업이 일치된다는 의미를 가진 고사성어 형태의 조어 덕업일치라는 말에 주목해야겠습니다. 어릴 적부터 장난감을 만들고 모으며 갖고 노는 것을 좋아해 자연스럽게 컬렉터가 된 더블유비 스튜디오의 김경훈 대표. 그는 덕업일치를 이루고자 창업을 선택했습니다. 구미전자정보기술원의 창업랩을 수료하고 경북 테크노파크의 씨이오 심화기업에도 선정되는 등 장난감에 대한 그의 열정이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네, 뽀로로 회사에서 캐릭터 디자인, 라이센스 담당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캐릭, 대학교 전공인 어, 섬유 디자인 쪽을 하기 위해서 코오롱으로 이제 이직을 하였고요. 그 이후에 이천십구 년도에 전자정보기술원에서 어, 청년 창업랩에 선정이 되면서부터 창업에 대한 꿈을 꾸었고, 이천이십 년도에 예비 창업 패키지에 선정이 돼서 어, 그 다음부터 창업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김경훈 대표는 아이코닉스에서 삼 년간 디자이너로, 코오롱그룹에서 자동차 인테리어 소재 디자이너로 십 년을 근무한 이력과 동시에 취미로 피규어나 장난감을 수집하여 콘텐츠 업계의 흐름을 잘 알고 있었기에 기회가 있을 때마다 업계와 여러 프로젝트를 진행해왔습니다. 지난해 십일월에 개최된 캐릭터 licensing fair에 참가하면서 콘텐츠 개발 현장에 약 십 년 만에 복귀한 셈이지만 그의 열정과 실력은 여전히 녹슬지 않았습니다. 더블유비 스튜디오는 캐릭터 콘텐츠 기획과 디자인, 키즈 완구, 키덜트 피규어를 개발하고 현재 캐릭터 아이피 라이선스를 활용한 상품 기획과 디자인 업무를 진행하고 있으며 현재 유튜브 채널도 함께 운영 중입니다. 최근 퍼니플럭스와 엄마까투리 관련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함에 따라 더블유비 스튜디오만의 독창적인 상품을 선보일 계획이며 콘텐츠 개발의 재미를 공유하기 위해 기술 연마 수업을 희망하는 김경훈 대표, 자신을 브랜드화하려는 의지가 강하게 느껴집니다.
네, 이십일 년도까지는 어, 다양한 디자인들을 좀 했었는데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더블유비 스튜디오만의 디자인, 그 다음에 더블유비 스튜디오만의 콘텐츠를 제작해서 앞으로 더 많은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에는 또, 어, 캐릭터 licensing fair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전시들을 참여해서 저의 회사를 알리는 것이 가장 큰 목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성장할 일만 남은 덕업일치의 주인공 김경훈 대표의 감각적인 기술과 이상적인 아이디어가 더해진 더블유비 스튜디오의 행보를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청년 사업가들이 창업 지원 사업으로 진정한 덕업일치의 주인공이 되어 열성적으로 좋아하는 분야의 일을 직업으로 삼아 행복을 찾아가기를 기대해봅니다. 구미시정뉴스 이시연입니다.
구미시는 올해 친환경차 보급 확대를 통한 탄소 중립 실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올해 지난해보다 사십구억 구천만 원 증가한 약 백이십일억 오천만 원의 예산으로 친환경차 팔백사십칠 대를 보급할 계획이며 상반기 전기차 지원 물량은 총 오백육십육 대입니다. 지원 금액은 전기 승용 오백이십만 원에서 천삼백만 원, 화물 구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까지 차종별 차등 지원되며 수소 승용차는 삼천이백오십만 원 정액 지원됩니다. 지원 대상은 구미시에 삼 개월 이상 주소를 둔 만 십팔 세 이상 시민과 접수일 현재 구미시의 사업장이 위치한 법인 및 기업, 공공기관 등입니다. 구미사랑 상품권을 백억 원 발행하고 상품권 소진 시까지 십 퍼센트 특별 할인 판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확산으로 얼어붙은 지역 내 소비 심리를 회복시켜 소상공인의 피해를 줄이기 위한 방안으로 구미사랑 상품권을 백억 원 규모로 발행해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방침입니다. 카드형 구미사랑 상품권은 케이티 착한페이 앱을 통해 구매할 수 있으며 최초 구매자는 앱 회원 가입, 충전 계좌 등록, 카드 발급 후 이용이 가능하고 구미사랑 카드 발급은 지역은행 방문을 통해 당일 발급이 가능합니다. 한국형 상병수당 시범사업 설명회가 칠 일 상황실에서 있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추진하는 공모사업 선정을 위해 공개 모집된 협력사업장 열다섯 곳을 대상으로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설명회에는 제도 도입의 필요성과 상병수당 시범사업 안내, 협력사업장의 역할 등에 대해 설명하고 각 분야에서 참석한 협력사업장 관계자들은 제도에 대한 이해와 함께 다양한 의견을 공유했습니다. 구미시는 삼월 십육일까지 사업계획서를 보건복지부로 제출할 계획이며 공모사업 선정 결과는 서면 심사를 거쳐 삼월 말경 발표될 예정입니다. 근로자 문화센터 작은 도서관에서 웹툰 장르 소설 특화 코너를 신설해 이 일부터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근 웹툰 및 장르 소설을 기반으로 한 영화와 드라마가 제작되고 있으며 원작에 대한 관심 또한 커지고 있어 종이책으로 출간된 웹툰 장르 소설 비치 코너가 이용자들에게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구미시 근로자 문화센터는 지난 이천십일 년 종합복지시설로 건립돼 수영장, 헬스장, 문화교육, 도서관, 야외 공연장, 근로자 건강센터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연간 이용 회원은 이천이십일 년 기준 십삼만 명이며 근로자와 시민들이 이용하고 있는 복지시설입니다. 다음은 사진으로 전하는 동네 뉴스입니다. 도량동에서는 에어크린 코리아에서 경로당 어르신들을 위해 에어컨 필터 세척 봉사활동을 실시했습니다.
고아읍에서는 삼 일 휴먼코리아에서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이만 매를 기탁했습니다. 이상으로 구미 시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